작년, 작년에 했었던 면접 강의와 함께, 면접 강의와 함께 면접 족보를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면서 하나하나 정리해가는 시간으로 가지겠습니다. 그러니까 지난주에 했었던 면접의, 특히 방과후 면접의 특징, 도대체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그리고 붙는 면접, 떨어지는 면접에 관한 실예를 들어서 실은 굉장히 외모가 중요하다, 느낌이 중요하다, 실은 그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어, 어쩌면 이런 얘기들 자체가 여러분한테 오히려 기운 빠지는 얘기가 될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면서도 실제 선생님들이 맞닥뜨리는 면접은 대부분 그렇다라고 하는 것을 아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렸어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음, 그것을 준비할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을 제가 드렸었습니다. 음, 네, 이제 여덟 시가 됐으니 이제 오늘, 어, 이천십칠 년 십일월 이십일일, 어, 방세아의 마지막, 어, 일단 제가 하는 마지막 방송, 올해의 마지막 방송이 될 것 같고요. 어, 향후 이천십팔 년도 초에는 교수법이나 관리, 그리고 활성화법에 대한 강의는 한 이월 달쯤에 진행하겠습니다. 지금 뭐 해봤자 여러분들 뭐 귀에 들어올 것도 아니고, 실제 여러분한테 필요한 것은 면접, 그리고, 어, 실제 제안서와 이력서에 관한 부분인데, 하나 답답하고 좀 속상한 것은 제가 이렇게 강의를 <laughs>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희 카페에서는 제가 강의하는지도 모르고, 어, 실제 저희가 강의와 더 정말 또 엄청난 데이터들이 지금 저희 방세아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뭐 카페이기 때문에, 카페이기 때문에 늘 뭐 제안서 어떻게 써요, 이력서 어떻게 써요, 면접 어떻게 봐요, 뭐 이런 글들이 계속 올라온다는 게 좀 아쉽긴 합니다만, 뭐 한두 번 겪은 것도 아니고, 어, 여러분들 깨어서 좀 찾아보고 재빠르게 좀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정보도 찾아낼 수 있어요, 여러분. 예, 여러분 꼭 좀 빠릿빠릿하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정보가 없어서 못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어, 저희 방세아와 제가 저희, 저희가, 음, 제가 한 칠 년, 팔 년을 하면서 늘 말씀드렸던 게 뭡니까? 정보는 공유돼야 된다. 공유돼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뭐 책도 썼습니다만, 어, 다 공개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활용하는 것은 정말 여러분의 몫이에요. 학원도 좋고요. 뭐 자격증 학원도 다 좋고, 뭐 컨텐츠 학원도 다 좋지만, 결국은 그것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또는 활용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많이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만큼, 여러분이 아시는 만큼 실은 학원이나 자격증 학원도 이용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잠시만요. 어, 면접에 관한 이야기는 이미 지난주에 말씀드렸습니다. 붙는 면접, 떨어지는 면접 몇 가지 몇 가지 해서 말씀드렸지만 결국 그 요점은 뭐냐. 어, 여러분의 서류, 소위 말해서 이력서와 자기소개서, 제안서를 보고서 충분히 여러분에 대해서 안 다음에 여러분을 보는 게 아니다. 그리고 누가 누군지도 모른다. 그리고 또 하나, 뭐 들러리 면접이다, 뭐 먼저 하는 선생님이 있어서 그 사람을 뽑을 거다, 이런 얘기도 뭐 수없이 하시지만 결국 그 면접 자리에 있는 면접관의 입장에서는 그 자리에 와 있는 사람은 똑같다. 내가 더 월등하게 잘 보면 된다. 그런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시고 시작하시는 게 가장 맞습니다. 그리고 최선을 다해야 되는 모습 가져야 된다는 것과 외모적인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느낌이 중요하다. 그리고 어쨌거나 세 명에서 다섯 명 중에 한 명을 골라야 된다면 가장 튀는 사람, 가장 믿음이 가는 사람, 가장 밝은 사람, 가장 자신 있는 사람 뽑는다. 그렇기 때문에 이미지, 외모 굉장히 중요하고 말투 굉장히 중요하고 보여주는 자신감, 느낌, 포스 정말 중요하다라는 말씀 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서부터 이야기할 것은 무엇이냐? 결국 말입니다. 말. 말을 얼마나 잘 하느냐입니다. 당연히 말을 잘하는 사람이 뽑힐 수밖에 없습니다. 면접은 그럴 수밖에 없어요. 말을 조있게 잘하고 정말 이쁘게 말하면서도 막 웃으면서 이야기하고 실수를 해도 아, 정말 웃으면서 얘기하면서 정말 이렇게 다정다감하게 얘기하는 선생님들 계시잖아요. 또 얘기하면서도 굉장히 여유있게, 그리고 이제 어, 카리스마 있다, 멋있다 이런 느낌 들게끔 말씀하시는 분 참 많거든요. 그분이 뭐 똑같은 거라고 한다면 그분을 뽑지 도대체 누굴 뽑겠어요. 네. 그리고 말을 잘하시거나 하시는 분 굉장히 많을 것 같죠. 어, 막상 여자분들이니까 말을 잘하실 것 같죠. 막상 면접에 가면은요, 한 사람이 튑니다. 네. 세 명이 다 똑같이 잘하는 경우는, 또는 뭐 셋 중에 둘이 잘하는 경우는 물론 봤습니다만, 세 명이 다 잘한다? 그런 경우는 없습니다. 여러분. 죄송한 얘기지만, 어, 정말 한 사람 아니면 두 사람이 튀어요. 나머지 한 사람은 그냥 아니구나. 어, 그리고 본인도 느껴요. 본인이, 본인이 아니구나 그러면 그것을 자기가 찍혔구나. 아, 자기는 이미 이제 열애가 되었구나라는 것을 하다 보면 느껴요. 그리고 뭐 흘낏흘낏 옆에 있는 사람을 얘기 듣고 막 이런 불안감 보여주는 사람은, 그리고 막 버벅거리거나 하는 사람은 뽑기 어렵습니다.
결국 말싸움의 말의 어떤 부분인데, 어, 말에 관한 이야기를 하기 전에 일단 면접에 관한 몇 가지 여러분들이 늘 하는 얘기, 뭐 들러리 면접이다, 어, 뭐 질문 없는 면접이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십니다. 물론 오래 이미 하고 있는 선생님들에게 점수를 주는 거는 뭐 인지상정입니다. 왜? 그거 왜겠어요? 경험해본 사람이 좋은 거예요. 경험해본 사람이. 그 경험해본 사람이 좋은 겁니다. 하지만 학교는요, 음, 그분이 또 계속 갈지 안 갈지 누구도 모릅니다. 도대체 지금 이 많은 십삼만 명의 교사 중에 다 기존에 있는 강사들 때문에 신입 강사가 못 들어갔다면 뭐 기존 강사 십삼만 명이 십 년 동안 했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네, 세상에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리고 저희 카페에서 늘 나오지만 신입 강사가 되, 신입 강사가 됐고 신규 강사가 된 것이 내가 들러리 면접이 아니었기 때문이다. 기존 강사가 없었기 때문에 됐다? 그건 넌센스입니다. 그건 어불성설입니다. 실은 어, 여러분이 떨어졌기 때문에 그런 걸 느끼는 거일 수도 있거든요. 여러분을 뭐라고 제가 드린 말씀이 아니라 실은 들러리 면접이든 뭐든 자신 있게 가라는 얘기입니다. 기회입니다. 그 또한 정말 어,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한 번, 두 번 본 사람 아니잖아요. 자신 있게 자기의 이미지를 명확히 보이고 오세요. 그때 우리 작년에도 그 외부 강사, 외부 선배 강사들 모시고 저희가 강의할 때 어떤 강사님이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내가 했었던 그 면접에서 있었던 그 교사 선생님이 그 또는 몇 년 후에 다른 학교 면접을 갔더니 거기에 부임을 해 오셨다는 얘기를, 어, 했었던 얘기가 있었어요. 물론 이제 그 학교에 전에 있는 학교에서도 뽑혔고 이 학교에서도 뽑힌 거예요. 그런 것도 있지만 지난 학교에서는 못 뽑혔지만 오히려 인사를 드릴 수 있잖아요. 아, 지난번에 저도 면접을 봤었는데 선생님 굉장히 제가 이 면접 봤을 때 그때는 떨어뜨려 주셨는데 올해는 꼭 붙었으면 좋겠습니다. 뭐 이런 얘기 할 수 있을 만큼의 어떤 좋은 이미지, 물론 그분이, 어, 그런 면접을 다 기억하지 못하겠지만 우리는 순간순간 다 최선을 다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실제로 면접장에 가면 대부분 얼굴도 눈도 맞추지 않고요. 서류만 봅니다. 왜 기억이 안 나니까. <laughs> 하나도 기억이 안 나요. 도대체 누가 누구인지도 모르겠고 사진도 똑같습니다. 뭐 그리고 진짜 딱 들어오자마자 보는 거 외모만 보게 되거든요. 그 목소리를 듣게 됩니다. 목소리에서 신뢰를 갖거나 하게 되면 그 사람한테 점수를 많이 줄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말씀, 말씀 계속 드립니다. 아, 제 저 계속 위에서 그 에어컨이 쏟아지는데 눈이 계속 안 좋나요? 예.
제가 해야 될 얘기가 많아서 좀 빨리빨리 진행하겠습니다. 이미 서로의 그 면접에 관한 얘기는 다 여러분이 아시기 때문에 다 그런데요. 자주 나오는 질문이죠. 제가 오프라인에 이제 좀 본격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오프라인에 가서 늘 질문, 그 면접에 관한 얘기를 하자면 열두 개? 한 열한 개에서 열두 개 정도의 안, 문안을 가지고 갑니다. 질문에 관한 늘 나오는 질문이라고 얘기해서 제가 가는데, 어, 거의 같습니다. 질문은요, 크게 다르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 한 이삼십 개 내외에서 소위 유형만 달라질 뿐, 그 정말 말의 어구, 앞뒤가 바뀔 뿐, 음, 주어, 목적어 뭐 이렇게 동사 뭐 이런 게 일부 바뀔 뿐, 예, 삼십 개 내외 질문이 똑같아요. 거의 같습니다. 결국 이 모든 질문은 뭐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얼마나 준비되어 있냐를 묻는 겁니다. 얼마나 준비되어 있느냐. 그래서 뭔가 기발한 거 정말 어떤 와, 뭐 그냥 딱 정답이네 이런 것을 원하는 게 아니고, 와, 어떻게 그런 생각을 했어? 이런 얘기를 원하는 게 아닙니다. 뻔한 질문이고 뻔, 뻔한 질문에 대한 뻔한 답변이지만 그런 질문에 대해서도 준비가 되어 있는가를 알고 싶은 거예요. 늘 말씀드리지만 육십 년 근대 대한민국 교육이 들어온 이래 자기네들도 해결하지 못한 산만한 아이의 문제, 학교 내 교실 내 레벨의 문제, 또는 뭐 싸우는 아이의 문제, 욕하는 아이의 문제, 어, 의욕이 없는 아이의 문제를 어떻게 우리가 해결할 수가 있겠어요? 어, 일주일에 오 일을 만나보면서 하루에 네 시간, 최소 네 시간에서 많게는 여섯 시간 이상을 바라보는 그 선생님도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를 일주일에 한 번, 길으면 두 번, 구십 분 수업에서 백 분 수업을 하면 저희가 해결할 수는 없어요. 근데 그런 식의 문제를, 그런 식의 것에 관한 질문을 합니다. 그에 대한 답변은 뭐가 있겠어요? 정답을 원하는 게 아니거든요. 따라서 얼마나 준비되어 있느냐, 그리고 얼마나, 어, 수많은 어떠한 그 발생할 수, 발생할 수 있는 에머전시한 어떤 임, 그런 응, 그 응급사태에 얼마나 정말 좀 안정되게 그 질, 그, 그 대응할 수 있는가라를 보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얼마나 전문성을 가지고 있어서 내 아이를, 우리 학교 아이를 정말 이 손에 맡길 수 있는 선생님인가라고 하는 세 가지, 이 세 가지와 네 가지 정도를 보겠죠. 결국 준비성, 그리고 적합성, 그리고 안정성, 전문성, 이런 것들에 관한 부분을 보겠다는 겁니다.
따라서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지금 면접에 대한 질문을 뭐 제가 감히 <laughs> 면접 족보도 올리고 하는 것들을 했습니다만 사실 그걸 만들면서 그냥 웃겼어요. 제 스스로가. 아니 이거를 뭐 답을 하는, 뭐 질문에 답을 다는 건 답을 다는 건데 어, 이렇게까지 준비, 이렇게까지 해서 제가 지원을 해는 게 맞는 건가? 사실 이런 생각을 해봤었거든요. 근데 실제로 선생님들이 그 면접 족보를 보고 너무 도움을 많이 받으니까 어, 또 그걸 보고 사실 막 선생님들이 막 그, 그 취업이 되니까 잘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결국 이 또한 콘텐츠와 똑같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스스로 답을 만드세요. 제가 만드는 건 없습니다. 어, 면접에 있어서는 이미 제가 이력서와 자기소개서 제안서 때도 말씀드렸어요. 그렇죠? 결국 그 이력서와 자기소개서에 들어가지 못하는 이력서와 아니 들어가지 못하는 게 아니라 이력서와 자기소개서에 있는 것들은 결국 면접에서의 자기소개, 당신의 아이덴티티는 뭐냐, 당신의 정체성은 뭐냐에 관한 부분을 관한 질문을 대한 답변을 준비하는 문서 작업이다. 제안서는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여러분의 교실, 여러분의 수업, 여러분의 프로그램이 어떤 강점과 어떤 차별성과 어떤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지를 설명할 수 있는 것에 관한 준비라고 말씀드렸죠. 결국 면접은 여러분의 자기소개서와 이력서와 그리고 제안서와 다른 것이 아니라 그것들이 주-, 그것들과 다 함께 연계되어 있다는 말씀은 수없이 드렸습니다. 거기에 관한 질문 한번 해볼게요. 거기서부터 여러분 생각하셔야 됩니다. 자기소개해보세요 라고 하는 건 무조건입니다. 무조건 합니다. 무조건. 일 분이죠. 근데 지금 제가 늘 그 한 가지 그 말씀드린 게 있죠. 제가 면접 볼 때 정말 기분 나빴다는 여자 선생님, 그 선생님, 어, 자기소개해보세요 그랬더니, 어, 갑자기 이 자세, 자기소개서요 그랬더니 막 그 표정이 자기소개서요? 뭐 이런, <laughs> 이게, 이게 처음이신 분이겠죠? 근데 방과후를 면접을 오시는데 자기소개서에, 자기소개를 준비하지 않고 자기소개서, 자기소개요? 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것은 정말 이건 말도 안 되는 사실 반응이었었어요. 어, 실 말도 안 되는 반응이었었어요. 당연히 떨어졌죠. 그분은 뭐 뒤도 보지 않았었습니다. 그 정도, 이거는 그 면접하는 그 순간, 면접관, 학교를 굉장히 무시한다는 느낌이 들었었어요. 그래서 자기소개서에 관한 제가 일 분짜리 자기소개서를 만들어 놓은 게 있습니다. 동영상. 무려 육천 명 이상이 보셨더라고요. 그거 보세요. 제가 또다시 오늘 이 시간에 뭐 내가 자기소개는 어떻게 됩니까? 라고 해서 시연하기보다는 방세아, 그 유튜브에 방세아 티비를 쳐셔서 또는 뭐 그, 어, 그 유튜브에 방과후학교 뭐 면접 이렇게 치셔도 제, 그 제가 일 분 시원하게 다 뜨더라고요.
그걸 보세요. 결국 이, 뭐, 제가 하는 대로 하셔도 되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렸지만, 여러분의 인생이 담겨져 있는 내용을 제가 감히 말씀드릴 수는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그 일 분짜리 만드시되, 가장 핵심 뭐예요? 제가 말씀드렸죠. 천구백 몇십 년도 어디에서 무슨 또 어디 부모님 밑에서 어떻게 태어나고, 그래서 어렵게 자랐는데 내가 잘 자랐다. 이런 얘기는 여러분, 아, 그, 거기에 계신 분들 다 원하지 않는 얘기예요. 네. 그런 얘기들은, 물론 그런 얘기들을 원하는 뭐 학교 교장 선생님도 계실 수, 교감 선생님도 있을 수 있겠지만, 그런 얘기들은 구십구 퍼센트 학교에서는 의미가 없는 얘기입니다. 뭐라고 말씀드렸죠? 제한, 아니, 자기소개에서 첫 번째 나의 성장 과정은 내가 어떻게 자랐는지가 아니라 내가 방과후 강사가 되기 위해서 무엇을 준비했는지에 대한 과정을 정리하는 거라고 말씀드렸죠. 자기소개서 일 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어떻게 방과후 강사가 되기 위해서, 내가 이 학교에 오기 위해서 무엇을 준비했고 어떤 것, 어느 정도까지 준비해 왔는지, 그리고 내가 무엇까지 했는지, 그리고 어떤 경력이 있는지, 그 준비 과정과 성장의 과정, 방과후 강사를 위한 성장의 과정을 설명하는 일 분입니다. 아셨죠? 꼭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어, 그리고 여기 몇 가지 있는데, 수업 일수가 일인데 삼 일로 늘릴 수 있는가요? 막 이런 얘기들 막 있는데요. 어, 이런, 제가 좀 이따 이거를 하나하나 다 설명드리긴 할 텐데, 먼저 이 부분은 없거든요. 이 부분은 어떻게 말씀드리겠어요? 이건 왜 이렇게 있겠어요? 그리고 밑에 금액을 낮출 수 있는가? 이 두 가지는 뭐죠? 어, 자기네들의, <coughs> 어, 죄송합니다. 자기네들의 어떠한 그 시스템 안에서 뭐 도와주면서 할 수 있느냐, 뭐 사실 이것을 묻는 건데, 뭐, 뭐라고 얘기했어요? 당연히 한다고 해야 되겠어요. 근데 첫 번째 이건 있습니다. 그 이런 질문을 했을 때, 아, 금액을 낮출 수 있는가? 이, 이게 아니고요. 수업 일수가 이 일인데 삼 일을 늘릴 수 있는가라는 질문은 특히 영어나, 어, 교과에서 많이 합니다. 많이 하는데, 어, 현재로서, 그러니까 당연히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어, 원칙적으로 현재 저희, 제가 그 선생님들께 면접관님들에게 보여드린 커리큘럼과 연관 프로그램 계획서는 이 일 중심으로 되어 있습니다. 삼 일 중심으로 늘리게 된다고 한다면, 어, 거기에 따라서 일부 차시별 계획서나 연관 프로그램 계획서가 전체적으로 좀 수정이 돼야 되는데, 그 수정하는 시간을 저한테 주실 수 있다라고 한다면 제가 수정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라는 식으로 해서, 어, 충분히 영, 할 수는 있으나 연구개발이 필요하다는 식으로 턴을 주되, 금액을 낮출 수 있는가? 이것은, 어, 요리, 공예, 과학 이쪽에 있는 재료비가 들어가는 과목의 선생님들 중에 면접을 볼 때 열 명 중에 한 명 정도는 듣는, 어, 질문이기도 합니다.
이거 어떻게 대답을 하셔야 될 것 같으세요? 어떻게 대답하셔야 되나? 옆에 있는, 문제는 옆에 있는 선생님은 낮출 수 있다고 그래. 또 어떻게 할 거야? 나는 죽어도 안 되는데. 원칙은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합격을 해야 된다면 당연히 낮추면 된다고 얘기하겠지만, 요리와 관련되거나 생명과학처럼 아이들에게 먹거나 아이들의 입으로 뭐가 들어가거나 만지거나 하는 그런 모든 교구재에 있어서는 안전과 역량이 가장 중요합니다. 어, 오천 원의 재료비를 삼천 원을 줄여서 아이들의 입에 들어가는 것에 좋지 않은 것을 전 주고 싶지 않습니다. 라는 원칙을 차라리 말씀하실 수 있다면, 또 그게 선생님의 원칙이라고 한다면 저는 낮추지 않길 바랍니다. 다만 어, 교과나 또는 그 과학이나 일부 과학에서 선생님들의 마진이 있는 게 분명히 있죠. 예. 그랬을 경우에서 또는 업체가 있는 경우에 있어서는 마진이 분명히 있습니다. 제가 합격하기 위해서는 이거를 공급가를 이렇게 낮춰야 되는데 이거에 관한 부분에 있어서는 분명히 업체들 쪽에서 여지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런 것들은 낮춰서 해볼 필요는 있을 거는 같습니다. 다만 어떤 업체 같은 경우는 죽어도 못 내리는 곳이 있습니다. 어, 그런데 어떤 업체들은 동일한 뭐 예를 들어서 항공, 뭐 항공이 하도 뭐 난이도 뭐 업체들끼리 민감하니까 항공 말고요. 뭐 실험과학? <laughs> 네, 이런 것까지 고민해가지고 방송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실험과학이 있어. 뭐 하여튼 제가 어떤 업체도 얘기하는 건 안 돼. 뭐 하여튼 뭐 있습니다. A, B, C, D가 있는데 A라는 것, B라는 곳이 있는데 A라는 곳은 쌉니다. 근데 B라는 곳은 비싼 이유가 있어요. 근데 선생님은 B야. 옆에 있는 선생님은 A야. A라는 선생님이 더 낮출 수도 있대. 학교는 하나같이도 다 싼 게 좋아. 그때서 그때마다 막 선생님들 막 좌절하시잖아요. 음, 어떻게 하시겠어요? 어, 그냥 제 성향이지만 저는 그냥 부딪혀 보겠습니다. 저는 이 A라고 하는 제품을 제가 잘 압니다. 굉장히 좋은 제품이긴 합니다만 저는 B를 선택한 이유는 사실 이런 이유입니다. 사실 저는 이것까지 생각하고 이것까지 하길 원해서 B를 선택했기 때문에 가격을 낮추는 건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다만 이 다른 그 프로그램에 대비하여 저는 이러이러한 프로그램까지 저는 해서 아이들이 보다 더 과학에 집중하고 또는 원리를 깨닫는데 어, 수업에 어, 정말 부족함이 없을 수 있게끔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금액을 낮추는 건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라고 차라리 얘기하는 게 어떨까? 차라리 그런 선생님에 있어서는 한 번 더 쳐다봐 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사실 이런 모든 얘기를 하다 보면 이게 뭐가 되냐면 면접 대비가 아니고요. 여러분의 사업 전반에 관한 이야기를 다시 한 번 더 고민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프로그램 선정에 관한 부분, 과목의 선택, 업체 선정 이런 것부터 다 고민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무턱대고 할 수 있는 게 아닌 거죠. 예, 면접이 그래서 어렵습니다. 면접을 준비하다 보면 나의 수업, 그리고 내 스스로의 <laughs> 준비성, 그리고 내가 정말 방과후 강사를 잘할 수 있는가? 이런 것에 관한 고민까지 다 하게 돼요. 그래서 면접 준비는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레벨을 어떻게 나눌 거고 교재 공부는 어떻게 하시나요? 라고 하는 거는 뒤에 저희 면접 족보에도 나와 있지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것에 관한 부분은 당연히 교과, 아, 예, 선생님들한테 집중되고 특히 영어 선생님들, 수학 선생님들한테는 이런 것에 관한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데 레벨을 어떻게 나눌까에 관한 부분은 이미 다 여러분들 준비하고 계시겠지만 사전에 평가를 통해서 반을 구성을 하겠습니다. 다만 이 학교 자체가 writing에 관한 부분 또는 뭐 읽기에 관한 부분, speaking에 관한 집중적인 학교라고 한다면 또는 이 반 자체가 어떤 grammar에 관한 고민이라고 한다면 grammar 중심, 또 writing 중심, 또는 speaking 중심으로 해서 아이들의 레벨을 나누고 그리고 어, 가능하면 학년과 레벨을 같이 나누어서 어, 총 네 개 팀으로 운영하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어, 여러분의 생각을, 여러분의 정말 실제 계획을 이야기하는 게 맞는 거고요. 실제 그 계획 자체가 어디에 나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제안서에 나와 있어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다 보면 어떻게 면접을, 면접을 또 어떻게 말씀드려야 되겠어요? 이미 제가 제안서에도 보고 드린 대로, 말씀드린 대로 총 네 개의 레벨로 나누어서 또는 뭐 세 개의 레벨로 나누어서 아이들과 함께 수업을 하겠고, 레벨별로서는 어, 강점으로서는 레벨, 레벨별로서는 교재를 달리하거나 또는 가장 높은 레벨에 있어서는 grammar를 집어넣어서 좀 더 아이들이 집중해서 뭐 또는 상위권의 어떤 좀 더 더, 어, 진학에 있어서 좀 도움이 될 수 있게끔 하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뭔가 하게끔 되겠죠. <coughs> 그런 식의 이야기가 돼야 되는데 이 또한 임기응변으로 대답할 얘기가 아니죠. 선생님의 강점은 이건 뒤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지막 하고 싶은 말, 이런 거 반드시 나온다고 말씀드렸죠. 준비 반드시 하시라. 자, 이제 하나 또 얘기를 하자면, 만약 참관 수업도 아닌데 학부모 참관을 하겠다고 하면 어떻게 할까요? 이거 하겠다고 하면, 아이고, 오타가 있잖아요. 이거 뭐, 뭐 이런 질문 하나라고 하겠지만 이게 굉장히 많은 학교에서 <coughs> 나온 질문 중에 하나입니다. 들어오지 못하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지 않으실 거잖아요. 결국 이런 얘기는 뭐예요? 경력 선생님들과 미경력의 경력 선생님들의 차이가 탁 여기서 나는 거죠. 참관 수업, 공개 수업이 뭔지도 모르는데 <laughs> 이것에 또 어떻게 대답을 하겠어요? 근데 내가 경력이 없다 하더라도 공통질문을 다 하게끔 되어 있겠죠. 이거 어떻게 하시겠어요? 무조건 대답을 하셔야죠. 그래서 여러분 다 이 준비를 하셔야 되는 거죠. 참관 수업을 하신다고 한다면 참관 수업을 하시는 이유는 두 가지일 것 같습니다.
하나는 정말 아이들의 수업에 관한, 자, 당신의 자식에 관한, 자녀에 관한 수업에 관한 부분을 정말 참관하고 싶은 것. 그래서 우리 아이가 얼마나 잘 활동하고 있고 적응하고 있는지에 관한 궁금함과 염려로 하시는 분이 있을 것이고, 또 하나는 실제 우리 아이가 어떤 불만사항이나 불평 또는 문제점이 있어서 사실 참관하겠다는 말씀이 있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후자의 경우에 있어서는 실제로 엄마, 어머니에게 다시 한번 연락을 드려서 어떤 이유로 참관하시는지, 참관을 하시게 되면 사실 수업을 방해가 되기 때문에 참관에 있어서는 저희가 가능한 지양을 하고 있으나 어머님의 이유가 있다고 한다면 저희가 참관은 가능하지만 혹여 특별한 문제가 있다면 저에게 말씀 주신다면 제가 좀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없을까 한번 여쭤보셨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여 어머니가 실제 참가하고자 하는 이유를 제가 사전에 묻겠습니다. 그래서 혹여 불평과 불만에 관한 이야기라고 한다면 그것은 제가 사전에 참관하지 않고 해결할 수 있게끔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어머니가 참관했을 때 수업도 방해가 되지만 혹여나 아이들과 관계 속에서 어떤 아이가 상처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하는 부분도 있어서 미연에 방지하고자 합니다. 뭐 이런 식의 대답이라고 한다면 가장 베스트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아시겠죠? 수준 차이 나는 아이들을 어떻게 지도할 것인가? 레벨에 관한 부분도 말씀드렸지만 뭐 사전적인 레벨의 방편성에 관한 부분이고, 실제 수업을 하게 된다면 수준 차이는 계속 나게 됩니다. 특히 바이올린, 뭐 악기, 수많은 악기들, 뭐 당연하겠죠? 그리고 교과, 영어 이런 것들, 이런 과목들은 정말 문제이죠. 특히 또 문제가 뭐냐요? 아이들 간의 레벨, 실제로 레벨을 어, 테스트를 해서 방평선을 한다고 하지만 아시겠지만 중간 되면 방평선이 더 무의미해지죠. 아이들이 줄거나 하게 되면 그냥 합쳐버리기 때문에 어, 늘 말씀드리지만 음, 방과후의 문제는 소규모의 의의 공간 안에 학력차, 어, 연령차, 수준차가 난다는 겁니다. 근데 그 차이를 처음에는 뭐 레벨 테스트를 통해서 나눈다 하더라도 결국 이 학기만 돼, 이 분기만 지나면 합쳐져 버리거든요. 그래서 어렵다고 더 어려워지는 거죠. 점점 수업이 진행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십 명씩 막 악기를 가르치고 하는 건 어, 정말 아주 죄송하지만 난장판이죠. <laughs> 비교하면서. 근데 선생님들이 정말 하세요. 그러니까 대단하신 거죠. 수학도 마찬가지입니다. 수학은 레벨을 둘째치고 학년이 막 합쳐져 있는 경우도 있어요. 어, 아예 뭐 처음 들으시는 얘기라고 하실지 모르겠지만 실제 그렇습니다. 현장에서 그렇게 됩니다. 수준 차이 나는 거는 뭐 말할 것도 없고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느냐. 또 또 뭔가 중간에 들어오는 아이들 있죠. 특히 악기들. 특히 공개 수업할 때쯤 봐요. <laughs> 엄마가 또 그냥 무대에 세워줄 또 요령으로, 욕심으로 아이를 그냥 보냅니다. 한 또 이, 삼 개월 공개 수업 때. 그러면 아이는 뭐 정말 아무것도 못하는데 그냥 아주 그냥 멍하니 앉아있는 거죠. 그냥 바이올린은 끼끼 소리만 내고 뭐 난타인데 소리 하나도 못 내고. 그러면 그걸 어떻게 되나요? 무조건 세워야 되잖아요. 무조건 아이는 참여시켜야 되는데 그것 때문에 이제 열받고 화가 나죠. 답답하고. 근데 이제 요령이 있어야 되는 거죠. 결국 그런 아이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 부진한 아이들은 미안하지만 오 분에서 십 분 또는 좀 일찍 와서 아이를 특별하게 가르치고, 좀 빠른 아이들은 좀 더 더 높은 수준의 어, 수업을 진행할 수 있게끔 별도의 어떤 부교재나 또는 교환을 갖다 주고 또는 연주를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것, 뭐 이런 것들이 저희가 할 수 있는 가장 최선의 답인 거죠. 근데 실제로 이 답은 뻔한데 문제가 뭐예요? 이것을 감안하, 감안해야 된다는 거죠. 신입 선생님들 같은 경우는. 기존 선생님 같은 경우는 이게 너무 비일비재하기 때문에 실은 일 년에서 한 이 년만 하게 되면 이것은 너무 뻔합니다. 너무 뻔한데 신입 강사들 같은 경우는 이런 것에 관한 답을 하기가 어렵고 실제 고민하셔야 되는 부분인데, 아직도 이런 류의 질문은 공공연하게 또는 비일비재하게 일반, 어, 면접에서 진행되고 있다는 거죠.